안녕하세요. 이기영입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 몰래 탈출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부터 읽어볼게요. 규칙은 블록 파괴 금지, 평화로움 설정, 자연재생 off 설정입니다. 팁은 발광석을 따라가고 신호기를 따라가고 금블럭에는 열쇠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해보겠습니다. 개판원 프롤로그. 엔드. 프롤로그. 사람들의 기억은 풍선에 저장된다. 누군가 풍선을 잃으면 기억도 함께 사라지고 누군가의 풍선을 가지면 그 기억이 자신의 것으로 번질 수도 있다. 주인공은 하늘로 떠오르는 풍선을 바라보며 깨어난다. 하지만 자신이 누구인지 왜 여기에 있는지 기억나지 않는다. 손목을 보니 끊어진 풍선끈이 남아있다. 너 풍선을 잃어버렸구나. 내가 도와줄까? 푸른 목도리를 두른 소년이 다가와 내게 말했다. 응? 아주 당황했구나. 난 이별의 관리자야. 널 데려다줄 곳이 있어. 저 불빛 보이지? 저곳으로 가면 돼. 날 따라와. 이쪽이야. 챕터 2 열쇠. 챕터 2 여우의 기억가게. 소년은 주인공을 여우가 운영하는 가게로 안내했다. 밤하늘에는 수많은 풍선이 떠 있었다. 우와, 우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우는 주인공을 보곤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왔구나. 네 풍선을 찾으러 온 거지? 내 풍선이 여기 있다고? 응, 직접. 네가 직접 나에게 맡겼거든. 이곳에는 네 기억 조각 중 하나가 있어. 우선 그 연두색 기억 조각을 찾아가. 그걸 가져가면 난 다시 기억이 돌아오는 거야? 아니, 나머지 조각도 찾아야 돌아올 거야. 나머지 기억 조각은 세 개의 장소에 나뉘어 있어. 그곳에서 기억 조각을 찾으면 어떤 기억을 왜 맡겼는지 알게 되겠지. 여우가 말한 기억 조각을 찾아보자. 기억이란 건 신기해. 잃어버리고 나서야 소중한지 알게 되니까. 여기서 찾는 건가 봐요. 찾아보겠습니다. 어? 김이니? 장미가 하나 더 있네요. 장미가 또 있습니다.
다른 이의 풍선이랑 정리가 또 있고 풍선이 많네요. 여기도 장미가 있어요. 기억 조각. 정리가 되게 많네요. 다른 이의 풍선밖에 없어요. 정리가 있고
아,
귀에 있겠죠?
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세,
정리가 길게는 있어서 다른 이의 풍선밖에 없는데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또 열쇠다. 열쇠랑 기억 조각이랑 장미를 찾았어요. 장미는 필요가 없는 건가 봐요. 장미고 기억 조각은 하나면 되는 거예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지? 또 어떻게 열어야 될까요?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아, 조각 잘 찾았지. 날 따라와. 마미시 조각이 있는 곳을 안내해줄게.
챕터 3 장미의 정원. 와. 첫 번째 풍선은 장미의 정원에 있다. 주인공과 소년의 수백 송이의 장미가 피어있는 곳에 도착한다. 그리고 그 중앙 아래 주인공의 풍선이 그려져 있다. 모든 장미는 비슷해 보이지만 이 장미는 하나뿐이야. 장미를 찾아보자. 이거 아니에요? 우리는 이쪽이야. 장미가 아닌가 봐요. 진짜 장미를 찾아야 되나 봐요. 챕터 4 열쇠랑 장미에 담겨있던 기억 조각 그리고 장미 챕터 3를 얻었습니다. 장미의 정원. 주인공은 장미를 찾아 풍선을 잡는다. 기억이 떠오르며 행복했던 순간을 되찾는다. 어린 시절 가장 소중한 사람과 함께했던 장소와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고 느낀 순간에 아 그래, 나는 사랑받고 있었어. 근데 챕터 2는 원래 없는 게 맞겠죠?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쪽이야. 챕터 4 사막의 우물. 두 번째 풍선은 사막의 깊은 속 우물에 있다. 우물은 주인공이 잊고 싶었던 기억을 비춰준다. 우물을 자세히 들여다봐. 들어가 봐도 되겠죠? 그 풍선 조각을 꺼내면 더 아픈 기억까지 되찾게 될 거야. 주인공은 망설이다가 풍선을 꺼낸다. 챕터 4 사막의 우물. 사랑했던 존재를 잃어버린 날, 홀로 남겨졌던 순간, 기억이 없어진다면 나는 덜 아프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주인공은 스스로 풍선을 맡겼었다. 나는 이걸 지우고 싶었어. 하지만 이제 깨닫는다. 기억을 잊어도 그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맵이 커서 자꾸 렉이 걸리는 것 같아요. 챕터 5 별빛의 언덕. 마지막 풍선은 별이 가득한 언덕 어딘가에 있다. 하지만 이 풍선은 쉽게 잡을 수 없다. 가장 중요한 기억은 가장 잡기 어려운 법이지. 맵 깨보겠습니다.
떨어질 뻔했어요. 챕터 5 불빛의 함도. 주인공은 과거의 자신을 마주한다. 스스로 풍선을 맡기러 갔던 순간 나는 누구였을까? 라고 묻던 자신의 모습. 나는 내 일부를 버리려고 했어. 하지만 그 기억이 있어야 내가 나일 수 있는 것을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챕터 6 최종 선택. 어떤 기억을 가져갈 것인가? 모든 기억을 모은 주인공은 여우에게 찾아갔다. 여우가 마지막 질문을 던진다. 이제 네가 선택해야 돼. 어떤 기억을 가져갈 거니? 선택을 먼저 하시고 엔딩을 봐주세요. A. 원하는 기억만 가져간다. B. 모든 기억을 안고 간다. C. 새로운 기억을 선택하여 새로운 삶을 산다. D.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다. 저는 원하는 기억, 모든 기억을 안고 가겠습니다. 아니다. 원하는 기억만 가져가겠습니다. A. 원하는 기억만 가져간다. 행복한 기억만 간직하고 슬픈 기억은 버린다. 하지만 가끔 잊어버린 것들 사이에 중요한 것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기억을 선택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정말 행복할까? 그러면 이어서 남은 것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억을 안고 가져간다. 기쁨도 슬픔도 모두 받아들인다. 때때로 무겁지만 그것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기로 한다. 좋은 기억도 나쁜 기억도 모두 내가 살아온 흔적이니까. 새로운 기억을 선택하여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 과거의 기억을 버리고 전혀 다른 사람이 되기로 한다. 하지만 과거의 자신이 누구였는지는 영원히 알 수 없게 된다. 과거를 지우면 나는 진짜 나일까? 남은 엔딩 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다.
주인공은 풍선을 바라보다 묻는다. 너는 왜 기억을 관리하는 일을 하는 거야? 여우는 조용히 웃으며 말한다. 누군가는 기억을 지켜야 하니까. 주인공은 조용히 생각하다 말한다. 내가 기억을 선택하지 않고 이곳에 남는다면? 여우는 주인공에게 자신의 풍선을 건넸다. 그럼 이곳의 관리자가 되어보는 건 어때? 주인공은 새로운 기억의 관리자가 된다. 우와. 정미가 계속 있네요. 오늘은 풍선이라는 탈출맵을 해보았는데요. 하여 다행히 엄마 아빠에게는 들키지 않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